쓸 때마다 이거는 가성비가 뚝뚝 떨어진다 했던 것들을 세상에서 제일 칼로리는 낮으면서 배부르면서 영양소가 풍부한 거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이것도 같이 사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러분 이제 곧 여름이에요. 본격 다이어트 시즌이 돌아왔는데요. 저는 그동안 PT 끊고 운동을 했더니 입맛이 너무 돌아서 <laughs> 처먹처먹하면서 건대의 길로 들어섰다가 이제 진짜 빼야 될 것 같아서 식단 시작하려고 하는데요. 직장인이니까 주말에 몰아서 싹 밀프랩 해두면 편하거든요. 오늘의 주제는 밀프랩이 두 배는 쉬워지는 다이소 꿀템들. 후무스 많이들 드시잖아요. 그거 만들기 진짜 쉬운데 병아리콩만 불려서 삶은 다음에 대충 으깨주면 끝! 거기에 취향에 따라서 채소 스틱이나 칩 같은 거 찍먹하기도 하고 크래커나 빵에 발라 먹기도 하고요. 그냥 스프레드랑 다른 점은 일단 병아리콩이 영양소가 굉장히 풍부하다는 거, 특히 단백질 함량이 높아요. 100g당 한 20g 정도 되는데 계란이 100g당 12g 정도니까 병아리콩 진짜 괜찮죠. 맛도 고소하고 담백해서 저는 삶아 먹고 볶아 먹고 하고 있는데 그럴 때 회전 채반에서 씻고 불리고 해요. 이런 식으로 씻고 나서 물만 이렇게 버릴 수 있어서 편하고요. 이거는 굳이 병아리콩이 아니더라도 주방에서 씻고 물 버리고 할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. 정말 두루두루 잘 쓸 수 있는 채반이에요. 병아리콩 삶아둔 거 먹을 때는 소금 간 조금 하고 샐러드 먹을 때 보통은 양이 안 차니까 입이 덜 찼어. 그럴 때 이런 거 넣어서 포만감이랑 단백질 섭취량 같이 높여주고요. 아니면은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서 칙팝으로 바삭하게 먹기도 하고요. 저는 입이 심심해서 간식을 자주 먹는 편인데 이런 게 없으면 편의점에 가서 괜히 초콜릿 이런 거 사다 먹잖아요. 그런 거는 정말 순식간에 150, 200칼로리 가잖아요. 당류로 그득그득 채워서 이런 거를 평소에 준비해 두시면 가래로 막을 거 호미로 막을 수 있다. 시판 샐러드 사 먹으면은 드레싱은 일부러 반 정도는 남기거든요. 옛날에는 그거 다 버렸는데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집어서 냉장고에 걸어놨다가, 얘도 다이소에서 1,000원에 3개인가 팔았던 것 같은데 스텐 집게걸이. 먹다 남은 드레싱은 이렇게 먹다가 냉장고에 들어가 버리면 걔는 이제 끝이잖아요. 이런 식으로 활용해보시면은 다음에 바로 먹던 거 꺼내서 먹을 수 있고 위생적으로 보관되고요. 찾기도 쉽고 요거 꼭 사서 활용해보세요. 소스 얘기 나오니까 요것도 보여드릴게요. 흡착시 쿠쿠 이런 것도 있어요. 냉장고에 보통 소스가 다 섞여 있잖아요. 튜브형 소스 중에서 다이어트 소스나 이렇게 자주 먹는 거는 문 안쪽 벽에 걸어두면은 매번 짤 때도 편하고 찾기도 쉬워서 이렇게 쓰고 있고요. 스텐 뚜껑, 내열유리 저장 용기, 병아리콩도 보관하고, 또 저는 떡볶이 먹고 싶을 때 그냥 집에서 만들어 먹거든요. 그럴 때 저당 고추장 같은 거 만들어서 보관할 때도 이런 데다가 하면 유리니까 색이나 냄새가 배이지 않아서 좋더라고요. 얘가 내열유리라서 전자레인지, 식기세척기 사용 가능하고, 요거는 뭐 디자인도 깔끔하고 설거지할 때 이렇게 입구가 좁지 않은 것들이 손이 이렇게 쑥쑥 들어가서 씻기 편하잖아요. 저는 요즘에 식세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식세기에 넣더라도 입구가 충분히 넓은 제품이 잘 씻긴다.
여러분 오버나이트오트밀 좋아하시나요? 저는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근데 요거를 맨날 맨날 말고 불리고 하기가 좀 귀찮으니까 한꺼번에 약간 소분을 해놔요. 근데 그 소분할 밀프랩 통을 고를 때 요건이 있어요. 첫 번째, 회사에 갖고 가도 새지 않게 꽉 닫히는 밀폐 용기일 것. 두 번째, 내열 온도가 높아서 식기세척기 사용이 가능할 것. 저는 설거지 때문에 통의 높이가 높은 것보다는 차라리 약간 넓고 낮은 게 낫고요. 또 용기 모양은 원형도 있고 사각도 있는데 요 사각 형태가 공간 활용에 좋아서 네모난 걸 선호해요. 여기에 오트밀 일주일치 소분해서 불려두고 적재해두면 딱 좋더라고요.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이것도 같이 사세요. 냉장고 수납 바구니. 각자 냉장고 사이즈에 맞춰서 사시면 되고 제가 쓰는 거는 5호예요. 오나오 불려둔 거 찹찹해서 넣고 거기에 들어갈 토핑들 있잖아요. 카카오 파우더, 단호박, 블루베리, 뭐 기타 등등. 근데 그때그때 먹고 싶은 거 넣어서 드시게 되는데 그런 토핑들을 트레이에 한꺼번에 몰아두면은 아침에 먹을 때 냉장고 여러 번 열 필요 없이 요거 하나 갖고 가서 그 안에서 골라서 넣으면 되니까 한 큐에 해결 가능해서 좋고요. 요거는 굳이 토핑용 트레이로 안 쓰더라도 보통은 냉장고 깊숙이 있는 거 찾으려면은 이렇게 숙이고 앞에 있는 거 막 치우고 이러면서 봐야 하는데 이런 식으로 트레이를 설치해 두시면은 그냥 이렇게 쓱 당겨서 확인하기 쉬워서 버리는 음식이 확연하게 줄었어요. 그리고 제 경험상 사용하기에도 또 관리하기에도 양쪽 벽이 너무 높고 바닥이 좁은 형태의 트레이보다는 벽이 낮고 널찍한 트레이가 활용하기에 좋더라고요. 트레이 소개하는 김에 비슷한 거 하나 더 소개할게요. 라탄 소품 정리함. 다이어트 시작하시면은 다이어트 보조제, 영양제 많이들 구매하시고 아무래도 이제 칼로리는 낮으면서도 다채로운 맛으로 즐기려다 보니까 향신료 같은 거, 차 뭐 이런 게 되게 많이 늘어나더라고요. 다음에 이런 것들도 한번 리뷰해볼게요. 다이어트 하면서 그어모은 영양제, 보조제, 향신료 등등 이런 것들 구경하는 게 또 꿀잼이잖아요. 아무튼 이런 거 보통은 상부장에 넣으시잖아요. 근데 넣으면은 저 안쪽이 잘 안 보여서 거의 버리는 공간이란 말이에요. 이런 거를 갖고 계시면 뒤로 갈수록 높은 것들 이렇게 넣을 수 있어서 시야에서 한눈에 다 보이더라고요. 원래는 요 상부장에 다 때려박고 문을 그냥 닫아뒀는데 이거 들이고 나서 차곡차곡 정리가 잘 됐어요. 요게 뭐 며칠이나 갈까 싶었는데 의외로 계속 유지가 되더라고요. 진짜 잘 샀어요. 여기서부터는 다 갖고 계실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설명 안 하면 너무 섭섭한 거라 세상에서 제일 칼로리는 낮으면서 배부르면서 영양소가 풍부한 거 딱 하나만 꼽으라고 하면 잎채소가 있죠. 어차피 맨날 먹게 되니까 완제품보다는 뭐 시장이나 마트 이런 데서 직접 사서 씻어 먹는 게 훨씬 싸요. 그러니까 막간 상식을 나눔 해보자면 저는 건강하려고 먹는 샐러드인데 대충 씻어서 농약 제대로 제거 못하고 먹으면 그게 쌓이면 오히려 나쁜 거 아니야? 하면서 강박적으로 잎채소를 씻느라 또 잎채소는 표면적이 넓고 잘 찢어지니까 그거 씻는 게 너무 괴로웠었는데 우리나라는 나름 선진국이잖아요. 그래서 농약 검출 이런 거 관리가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물에 좀 충분히 불려두기만 하면 잔류 농약 걱정 없이 먹을 수 있게 잘 돼 있대요. 기본적으로 갖고 계실 테지만 그래도 필요한 거니까 먼저 얘기해볼게요. 야채 탈수기.
저는 옛날에 사서 이렇게 뚜껑이 신노란 <laughs> 색인데 요즘에는 소프트한 컬러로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여기에서 씻고 털고 이런 식으로 돌려주면은 야채 안에 있던 수분을 탈탈탈 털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, 혼자 먹을 양이고 만약에 씻을 양이 많지 않다 하면은 이대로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까지 가능해요. 근데 저는 주로 한 번에 씻을 양이 많아서 아까 그 회전 채반에서 보통 씻고요. 씻을 때 이거 저는 정말 유용하게 쓰는데 싱크대 물 막아주는 거. 밀프랩을 한 번에 하시게 되면은 물도 많이 쓰고 저는 약간 손이 <laughs> 질질 새는 스타일이라서 한 번 음식 해두고 나면은 싱크대 앞쪽이 완전 한강이에요. 그래서 요거를 붙여놨는데 확실히 덜 튀고 좋아요. 요거는 막간 추천. 요런 것도 괜찮아요. 피클 저장 용기. 썰려있는 샐러드 채소 말고 썰기 전의 깻잎이나 상추같이 약간 온전한 잎채소들 보관할 때 걔네들은 눕혀서 보관하면 밑에 있는 애들이 눌려서 무르거든요. 이렇게 세워서 꼭지가 아래로 가게 보관을 하면 오래 먹을 수 있더라고요. 네, 오늘은 제가 밀프랩 하면서 맨날 맨날 쓰고 쓸 때마다 이거는 가성비가 뚝뚝 떨어진다 했던 것들을 모아서 가져왔어요. 여러분도 혹시 잘 쓰고 있는 아이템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저도 한번 사서 써볼게요. 다음에 한번 그거 찍어볼까 봐요. 제가 또 아이허브 큰손이지 않습니까? 옛날에 추천인 적립금을 한 번에 100만 원 넘게 인출했더니 미국에서 세금 내라고 했던 적도 있거든요. <laughs> 아직도 저는 아이허브 들어갈 때마다 적립금이 계속 있어서 많이 사는 편이에요. 그렇게 산 것들 중에서 다이어트 관련해서 잘 쓰고 먹고 하는 것들 리뷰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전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안녕. 뿅.